안녕하세요. 싸일러스 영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이 영어 삼과 본문 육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also protect tigers when shopping. 자, 여러분은 또한 장을 볼 때도 호랑이를 보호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이 됐고요. 이 사이에는 you are이 생략되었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many popular products. 여기서 popular은 대중적인의 의미고요. 많은 대중적인 제품들 including chocolate, instant noodles and soap 까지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초콜릿, 초콜릿, 라면 그리고 비누를 포함해서 많은 대중적인 제품들이 are made with 뭐뭐로 만들어진다. palm oil, 팜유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forests where tigers live 이렇게 끊어보고요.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 아, 이렇게 수식을 하겠죠. 그래서 어, where는 관계 부사로 보이죠. 관계 부사. 그래서 선행사는 forest, 숲들이 되겠죠. 우리 관계 부사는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그러나 이제 관계 대명사 that은 사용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있죠. 자, 또는 전치사가 문장의 마지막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forest 나온 다음에 이때는 뭐 또 that 또는 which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주어가 tigers live in 하고 전치사를 마지막에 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들이 사는 숲들이 are being destroyed. 여기가 주 동사가 될 텐데요. 모양을 보니까 진행형의 수동태다라는 것 보이죠? 진행형 수동태죠. 그래서 어, 파괴되고 있습니다. 의 진행형의 느낌을 주고 있죠. To build more and more palm oil plantation. 점점 더 많은 팜유 plantations, 농장을 짓기 위해 파괴되고 있다고 합니다. 숲들이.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앞에는 뭐 in order이나 so as를 넣어서 사용해도 되겠지요. 자, some palm oil, however, 하지만 어떤 팜 어떠한 palm oil, 팜유들은 is produced 동사 나오는데요. 또 수동주의가 되겠네요. 그죠? 생산됩니다. In a more sustainable way. 그래서 환경 파괴 없이 더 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설명을 해주겠네요. Products, 제품들인데요. That use 하고 나왔으니까 예, 주격 관계 대명사가 보인다. 그죠? 예, 그래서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use 동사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수일치는 products에 잘 돼 있다. use. 자, 그래서 이 친화 환경 친화적인 팜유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이렇게 주어가 해석이 되겠다. 그죠? 그리고 동의어 정리를 해보면 environmentally friendly는 환경 친화적인 뜻이고 eco friendly 또는 우리가 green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해 보면 되겠습니다. Usually have, 보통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죠. Special mark, 특별한 표시를 on the label, 상표에. 그래서 우리말로는 이 have를 이 상표에 특별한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번역을 해봤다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look for it the next time you go shopping. 그래서 다음에 go shopping, 장을 보러 갈 때 그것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고요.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 특별한 표시가 되어 있는 상표가 되겠죠. 앞문장에. Get involved, 참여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고요. There are many other things you can do 까지 이렇게 끊고 싶네요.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보면 어, you can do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보이고 things 앞에 명사가 있는데 그러면 이 사이에는 어, which나 that에 목관이 생략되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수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다른 많은 일들이 있다. 자, to protect tigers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이렇게 다 해석을 해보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호랑이와 다른 멸종 위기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 마찬가지로 이제 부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많은 일들이 있는지 알려주겠네요. 자, you could volunteer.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 At a non-profit organization. 비영리 단체에서. 또는 could share이겠죠. 공유할 수도 있다. Infor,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들을 on social networking sites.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문장 보면 however small 이렇게 끊어보고 싶고요. Your actions may seem 이렇게 끊어보고 싶고요. However 하고 예, 복합 관계부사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어, 일전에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However 형용사 부사 나오고 이제 뭐 주동사 연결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아무리 뭐뭐 일지라도로 해석을 한다. 그래서 however small을 여기서 small을 사소한. 그래서 아무리 사소한 your actions may seem. 그래서 당신의 활동이 아무리 사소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요. 또 우리 이 구문은 이 however를 no matter how로 바꾸어 쓸 수 있다까지 체크해 보면 되겠습니다. No matter how. 자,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요. 자, they can help make a big difference. 그것들은 큰 변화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여기서 그것들은 이제 앞에 문장들이 되겠죠. 이, 이 비영리 단체에서 봉사활동하거나 social networking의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는 그것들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또 to, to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to 이렇게. 자, most importantly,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you must remember that 하고 나왔다. 느낌이 어, 목적, 그죠? 접속사, 그죠? 이 목적어 자리에 나온 접속사로 보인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다. that 이하래 we all share the same planet. 자, 우리의 planet은 지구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같은 지구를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if a single species disappears, 수일치 보세요. 왜냐면 여기서 하나의 종입니다. A single이죠. 그래서 하나의 종이 disappears, 사라지면 이렇게 되겠죠. 사라지다는 어, 일전에도 이제 동의어를 정리해 본 적이 있는데 vanish, 사라지다라는 표현이 될 수 있고요. 반의어는 appear이겠죠. 나타나다. 자, 그리고 그래서 하나의 종이 만약 사라지면 every other 단수명사 나와야 합니다. 자, every other 단수명사 나오고요. 이 단수명사 나왔죠? 다른 모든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모든 every가 붙어 있다. 그죠? 단수명사. 자, 그래서 every other living creature, 모든 살아있는, 현재 분사네요. 그리고 또 얘는, 그죠? 모든 살아있는 creature, 생명체가 including human beings, 인간을 포함한 다른 모든 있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could be affected, 수동주의네요. 그죠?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러 번 읽어보고 내용도 잘 파악해서 기억해 보도록 하고요. 영작까지 척척할 수 있는 어, 실력을 갖추도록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니다. 수고가 많았습니다.